일팔광땡.
얼씨구 장땡.
알리.
사땡.
구빙. 삼팔광땡. 땡. 알리. 일삼광땡. 독사. 알리. 덩팔은 쉽지 않을걸.
자, 여러분 십 분이네요. 자, 일단 게임하러 갑시다. Thank you예요. 십억방은 돈만 있으면 저도 십억방에서 하고 싶어요. 사실 이억방 말고 매일매일 십억방에서 하고 싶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돈이 없으니까.
이번 판은 그만.
죽어요.
돈만 많으면야 뭐 항상 십억방이 좋죠. 자, 일광 좋고.
죽어, 죽어.
아! 아, 내 일광. 아우, 내 일광. 아, 너무 아깝죠. 일광 들었는데 다 죽으면. 승아 어서와. 자, 오늘도 일하느라고 고생 많았다, 승아야. 또 다 죽는 건 아니겠지, 설마? 요즘 미션이 많이 없는 듯요. 그쵸, 그쵸. 방송 초창기 때는 장땡이겠다. 제가 보기엔 장땡이네요. 맞죠? 여러분 맞죠? 내 말이 장땡. 방송 초창기 때는 미션이 정말 너무 많아가지고 난리를 쳤어요.
하프.
자, 삼팔광땡 미... 야, 왜 이래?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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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아니, 왜 이렇게 질러대? 잠깐만.
책.
아, 구사, 제발 구사.
빙.
아이씨, 이 양반들 왜 이렇게 질러대는 거야, 그러게. 아이, 나 진짜, 씨. 젠장. 자, 배짱승부 왔습니다. 배짱승부 갑시다. 카메라 조정이요? 카메라 왜요?
이 정도는 봤죠?
카메라, 어, 조금 올라갔나? 오케이, 장띵 나쁘지 않죠.
죽어.
그렇지! 자, 여러분, 일 승. 자, 나이스 일 승. 오케이. 자, 구 분 남았습니다. 우리 윤다령님 미션.
죽어.
아, 잠깐만. 이번에는 지지 않는다. 이번엔 지지 않는다.
섰다기 좋은 날씨입니다.
못 먹어도 고. 암행어사.
그렇지! 이번에는 지지 않는다. 자, 방종시까지 너무 고맙습니다. 일, 일 승입니다. 일 승 했고요, 지금. 올리는 영상마다 조회수가 오만 이상, 십만 이상은 나와야지 좀 벌어요.
그.
조회수가 그 정도 나와야지 봅니다. 그거 아니고서는 뭐 큰 돈 못 벌어요.
콜.
어, 유튜브로 돈 버는 그런 환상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맥스.
이분은 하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알리.
장빙 멍텅구리 구사.
와, 한 명은 죽었어야 되는데 장빙이 받아버리네. 와, 진짜 미치겠네. 나 이거 내가 자신 없는데 질 것 같은데요.
독사.
어?
일곱 끝.
나이스! 이야! 그렇지! 오, 예! 와, 이거 내가 자신 없었는데. 오. 멋지신 분이네, 아이디가. 아싸, 광땡 미션 성공!
안 돼, 안 돼.
자, 드디어 미션을 제가 성공을 했네요.
하프. 자, 죽을 사람.
뭐, 암행어사겠냐, 설마.
띵이라고 들어봤어요?
얼씨구 장.
<laughs> 오늘 장땡 들고 저한테 어, 헌납을 많이 해주시네. 아프리카 시청자분이신가? 자, 배짱 승부 왔습니다.
올리요. 달려요, 달려.
제목 형님 들어오면 제목 형님 돈 따야지. 멀티플레이어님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충성. 아싸, 일관 가자!
그냥 받으시오. 아우. 콜.
와, 일 뒤에 육 실화냐?
구사.
어, 구사!
일곱 끝.
오, 나이스 구사? 여러분, 나이스 구사예요.
이번 판이 진짜 승부입니다. 아우. 체크. 받아요. 맥스. 뒤져버려. 승부다. 가보. 이건 제가 먹겠습니다.
잘하는 짓이다. 그래. 어, 잘하는 짓이다.
달려요, 달려.
오케이, 배짱 승부. 음, 승아 자요. 지금 승아 아무 말 없는 거 보니까 자는 거예요.
이 정도는 봤죠?
아, 오가 오냐. 오로 이기면 내가 한, 내가 한 손을 자르, 받아보자.
여덟 끝.
헉!
여덟 끝.
멍텅구리 사고. 여덟 끝. 이번 판이 진짜 승부입니다.
에휴, 씨.
콜.
이기면 손에 장을 지집니다. 이기면 제 손에 장을 지져요.
죽을 사람은 죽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섯 끝.
가보.
한 끝.
너 먹어야 되는 거지.
여러분, 이 배짱 승부를 마지막으로 오늘 방종하겠습니다.
하프요.
네, 멀티플레이어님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요거 오늘 마지막으로 하고 방종할게요. 어, 가보는 모르지.
다이, 하프. 여덟.
그렇지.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보로 그래도 막판에는 먹었네요. 어우, 다행이다. 이천오백억 됐다. 오, 감사해요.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음, 역시나 내일 아홉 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저는 오늘 먹고 방종하고 또 실제로 먹어야죠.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 충성! 자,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